네.
지도를 한번 보니까 이 지역에 대학교만 3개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흥업면이 대학가예요.
<laughs> 네. 옆쪽으로는 또 기가 막힌 논뷰가 보여요.
<laughs> 그 인도네시아 발리 가면 그 논뷰 카페 하나 있는데 못 보셨어요? 야외 테라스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손님들이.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제가 아까 들은 가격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네. 아, 토지값만 받습니다.
아, 정말요?
건물은 서비스. 네.
<laughs> 추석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보냈어요.
<laughs> 추석이 끝나자마자 저를 부르셨어요.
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가 참 잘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이 포장도로를 따라 올라왔는데 오늘 저를 부른 이곳은 어디인가요?
네. 여기는 그 흥업면이라는 곳이고, 흥업리와 매지리에 딱 경계에 있는 곳이에요.
네. 아, 그러면 여기는 흥업리네요?
네. 여기는 흥업리입니다.
네.
그 역 생기면서 되게 많이, <laughs> 땅값이 너무 많이 비싸졌어요.
네.
그 상가들도 많이 들어서고. 그래서 어쩌면 이제 계속 이쪽으로 점점 더 이렇게 뻗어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네요. 여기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우리 건물입니다. <laughs> 네.
아, 오늘은 전원주택이 아니라 건물을 상가네요?
아, 네. 여기 약간 시골 같지만 이 지역이 전부 다 우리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거든요.
예.
근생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지으신 건물이에요.
아, 근생 건물이구나.
네네네.
우리 건물 드론 영상으로 한번 보면서 이 지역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아, 여기 외곽 순환도, 원주의 이렇게 외곽을 둘러싼 순환도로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딱 정면에 딱 눈에 딱 띄는 곳이에요.
네. 네.
원주역? 원주역에서 거의 한 5분밖에 안 걸리죠. 그래서 원주역이 생긴 이후로 흥업이라는 곳이 되게 이렇게 원주 서쪽에서 부각이 되는 곳이에요.
야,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주거지가 계속 형성이 되고 있는 지역이네요.
네. 역세권 생기면서 요 인근의 흥업면이 가장 또 가격 지가도 많이 올라가고 또 이런 추세입니다. 많이 올라가 있어요.
와, 이 외곽도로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이게 좋은 도로 여건을 가지고 있는데 옆쪽으로는 또 기가 막힌 논뷰가 보여요.
네. <laughs> 네네. <laughs> 그 인도네시아 발리 가면 그 논뷰 카페 하나 있는데 못 보셨어요?
<laughs> 엄청 유명한 카페로 저는 사진만 봤어요.
그쵸? <laughs> 네, 그 느낌 나죠?
<laughs> 네. 이렇게 교통도 좋고 이 멋진 논뷰를 소유한 바로 이곳이, 이렇게 표시되는 이곳이 우리 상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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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오는 입구 쪽도 보니까 양갈래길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양갈래길이다 보니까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네. 일단 도로에서 봤을 때 정면으로 딱 보여요, 건물이.
네.
네. 딱 보이기 때문에 일단 광고 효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를 카페 부지로 활용을 한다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네.
도로가 양쪽으로 나뉘는 코너에 있기도 하고 뒤쪽에 보면 단지가 형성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택지로 해서 주택이 많이 들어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그림이 예쁘잖아요.
네. 보니까 옆쪽이 주거지역이더라고요.
네. 네.
다 여기까지.
아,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에요.
예.
이곳이 전부 다.
아, 그렇다면 여기는 이 옆쪽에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아파트가 만약에 들어온다면 생활권이 더더욱 가까워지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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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이 가치는 훨씬 더 좋아지죠.
토지의 면적이 작지는 않아요.
네. 1001제곱미터니까 한 300평이 조금 넘죠?
300평이요.
네네.
거기다 여기가 이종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와, 그러면은 토지도 넓은데 토지의 가치 또한 높네요.
그렇죠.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면은 용적률이나 건폐율도 굉장히 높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건물을 더 지을 수도 있죠.
토지의 경계는 어떻게 돼요?
우리 지금 양갈래길 따라서 요 시작점입니다.
네.
저기 입구가 시작점이고 이 건물 뒤쪽과 옆쪽까지.
네. 와, 토지의 모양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우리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가 약간 고구마 형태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laughs> 보시면 건물 앞쪽에도 공간이 많고 건물 옆쪽, 뒤쪽에 공간이 다 많습니다.
네. 네.
네.
원주시 흥업면 흥업리에 위치한 우리 건물은요. 건물의 경우에는 단층 구조고요. 96제곱미터 29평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2월 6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난방은 LPG입니다. 토지의 중심부에 딱 멋지게 건축을 해놓으셨는데 건물 모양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네. 네.
앞쪽에 여기도 매트를 엄청 넓게 쳐놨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보니까 기둥도 있고 바닥도 있으면 여기서 폴딩 도어라든가 아니면 창호 설치하고 위쪽에 지붕만 씌우면 네, 그냥 증축이 그냥 바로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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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썬룸으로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증축도 바로 되고 여기가 이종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면적이 충분하잖아요.
네. 네. 남죠?
예.
<laughs> 다 하려면.
한번 안에 들어가서 내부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야, 내부에 들어오니까 전면이 다 통창이에요.
네. 딱 카페 하기 좋죠.
네.
네.
야, 창호도 알루미늄 창호로 예쁜 거 잘 설치하시고, 만약에 여기를 카페로 꾸민다면 앞쪽 이 포치 공간을 지붕 씌우고 더 이렇게 벽 쪽을 둘른 다음에 여기를 뚫어서 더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훨씬 더 넓고 좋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야외 테라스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손님들이.
그쵸, 그쵸.
예.
건축 면적이 작지 않아 보입니다.
포치, 저 테라스 빼고 29평으로 돼 있어요.
네, 29평이요.
예.
거의 하나의 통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렇죠.
노출천장으로 그대로 이용을 해갖고 이런 바탕이라 그러면 나중에 카페 꾸밀 때 더 좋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편하죠. 오히려 이렇게 돼야 돼.
네, 그죠.
철거할 게 없으니까.
칠만 해도 될 것 같고요.
네네, 맞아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널찍하게 화장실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내부 상태 보니까 전혀 수리할 거 없어 보이고요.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계단이 내부에 있네요.
네.
그렇죠. 내부에 있으니까 1층에서 커피를 받아서 이렇게 루프탑 있는 옥상으로 딱 갖고 오셔서 여기서 view를 보면서 드시는 거죠.
예. 옥상 루프탑 공간에 올라오니까 여기서 보는 view가 끝내줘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이 백운산 view를 딱 보면서 이렇게 논view도 쫙 보고.
야, 이쪽만 딱 보면 여기는 시골 논view예요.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저 멀리 건물들이 많아요.
아, 저기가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라고, 예, 매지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아, 제가 오기 전에 지도를 한번 보니까 이 지역에 대학교만 3개더라고요.
네. 네. 아, 맞아요. 흥업면이 대학가예요.
<laughs> 네.
네.
우리 건물까지 남원주 IC에서 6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원주역까지는 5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흥업면이지만 면지역이라기보다는 시내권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비싼 동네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 택지 보이시죠? 저기도 자연녹지인데도 150 정도의 거래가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잖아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가치 자체가 틀리죠.
완전 다르죠.
예.
네.
그러한 우리 건물, 우리 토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 네네. 7억입니다.
딱 7억.
네네, 7억입니다.
네. 야, 그러면은 310평의 토지 가격이 있으니까, 야, 거저네요.
네. 네. 괜찮은 가격이에요, 아주.
네.
네네.
오늘도 원주에 있는 좋은 물건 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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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땅집TV 구독!
복당TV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